안녕하세요. 게임N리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PS PLUS 오월 무료 게임을 간단하게 소개해 보겠습니다. 우선 사월에는 데이즈곤, 좀비아미 사, 엑스모프 디펜스가 있었는데 이후 오드월드가 심의를 마치고 뒤늦게 추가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다른 국가에 비해 게임 하나를 더 받게 된 셈이라 더 나은 것 같기도 합니다. 혹시나 오드월드 소울스톰을 아직 추가하지 않은 분들께서는 잊지 말고 라이브러리에 넣어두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PS PLUS 오월 무료 게임은 PS5용 렉페스트, PS4용 배틀필드 파이브와 커피토크입니다. 얼마 전 PS5는 갓포를 줄 것이라는 루머가 있었는데 역시나 그냥 루머로만 끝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리스트라는 생각이 듭니다. 렉페스트는 이미 예전에 발매되었던 게임이긴 하지만 PS5로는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네요. 렉페스트는 플랫아웃 시리즈로 잘 알려진 핀란드의 버그베어 엔터테인먼트에서 제작한 액션 드라이빙 게임입니다. 지금까지 비슷한 장르를 제작하며 축적된 기술을 활용하여 충돌한 차체의 표현이나 강력한 데미지 연출, 골인 직전까지 긴장을 풀지 못하는 데드 히트 등 더욱 격렬해진 레이스 배틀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다른 레이싱 게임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다채로운 차량들이 등장한다는 것인데요. 레트로 자동차부터 트럭헤드, 스쿨버스, 제초기, 트럭, 콤바인 등 일반적인 감각이라고는 볼 수 없는 요상한 레이스를 펼칠 수 있습니다. 더욱이 놀라운 점은 이 모든 차량들의 customize 요소도 있다는 것이죠. 렉페스트에는 단순히 순위를 겨루는 일반적인 레이스부터 서로의 차량을 부수는 destruction 모드 등 다양한 종류가 준비되어 있으며 온라인 멀티플레이도 지원하여 친구들과 왁자지껄한 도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과거 번아웃 시리즈를 재미있게 즐긴 분들에게 잘 맞는 게임이지만 그보다 약간 더 황당한 면이 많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전작인 배틀필드 원의 무대는 제일 차 세계대전이었죠. 본작은 그 이후에 제이 차 세계대전을 다루고 있으며 초기부터 중기까지 프랑스, 네덜란드, 노르웨이, 북아프리카, 태평양 전선 등 다양한 지역들에서의 전투를 경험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눈에 띄는 곳은 노르웨이인데 보통 이 차 대전이라고 하면 노르망디 상륙작전 이후의 서부전선이나 스탈린그라드 전투가 펼쳐졌던 동부전선을 무대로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인지 북유럽의 노르웨이가 등장하는 것은 약간 생소한 느낌이 드는데요. 배틀필드 파이브에서는 전쟁 초기의 노르웨이, 네덜란드, 프랑스 침공이 배경으로 등장합니다. 또한 북아프리카의 경우 사막의 여우로 불렸던 독일 전차군단의 핵심 에르빈 롬멜 장군과 그 맹공에 제동을 걸었던 영국의 버나드 몽고메리 장군의 영화 같은 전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해당 시리즈는 에프피에스 게임이지만 당시의 상황들을 잘 드러내고 있어 높은 몰입도를 선사하죠. 아마 많은 분들이 라이언 일병 구하기나 스탈린그라드, 밴드 오브 브라더스를 잘 아실 겁니다. 그와 비슷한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할까요?
이번 작에서는 향상된 그래픽으로 인해 더욱 현장감 넘치는 전장을 체험할 수 있는데요. 전차가 다가오는 위기의 순간에 한 발의 폭탄으로 이를 구하는 공격기나 적의 기관총에 쓰러진 플레이어를 구하기 위해 위험 상황 속에서도 달려오는 간호병 등 게임답게 멋진 연출이 많이 나옵니다. 비록 콘텐츠 부족이나 실제 역사 고증의 왜곡 문제 등 사건 사고가 많긴 했지만 캠페인 플레이만 놓고 보면 그 자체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커피토크는 인도네시아의 토게 프로덕션에서 개발한 텍스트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본작의 무대는 이천이십 년의 미국 시애틀인데요. 비가 자주 내리는 이 도시에서 플레이어는 밤에만 영업하는 카페인 커피토크의 마스터 겸 바리스타로 일하고 있죠. 플레이어의 목표는 고객이 요구하는 음료와 함께 그들이 편하게 여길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는 것뿐입니다. 본작은 어찌 보면 평범한 텍스트 어드벤처로 보일지 모르지만 그 안에 개성적인 요소들이 꽤나 많은데요. 커피토크에는 날마다 휴식을 취하거나 마음에 드는 음료를 마시기 위해 다양한 손님들이 방문합니다. 그런데 이 중엔 평범한 인간이 아닌 존재들이 많이 있음을 알 수 있죠. 게임 속 세상에는 인간 외에도 엘프나 오크, 서큐버스, 뱀파이어 등 다양한 종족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즉 인간은 그중 하나의 종족에 지나지 않는 것이죠. 그들은 모두 우리와 같은 현실적인 고민들을 안고 있습니다. 종족 문제에서 기인한 다른 신분의 사랑이나 늑대로 변신하는 병에 대한 고뇌 등 흥미로운 내용들이 많습니다. 플레이어는 카페의 주인이므로 어떤 조언이나 카운슬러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저 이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며 맛있는 음료수만을 제공할 수 있는데요. 특별한 미션 같은 것도 없죠. 따라서 그냥 하나의 이야기를 즐기는 방식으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스토리의 밀도가 높아서 아마도 텍스트 어드벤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만족하실 것 같네요. 이상 이천이십일 년 PS PLUS 오월 무료 게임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레이싱부터 에프피에스, 텍스트 어드벤처까지 대체로 무난한 리스트라는 생각이 듭니다. 위 게임들의 다운로드 가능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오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이므로 PS 플러스 유료 멤버십을 이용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해당 기간 안에 자신의 플레이스테이션 포나 파이브에 설치 또는 라이브러리에 추가해 두시기 바랍니다.